이기면 삐끼삐끼. 어? 이겼네. 음, 내가 이겼는데 이거? 어어? 수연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저 승! 네, 저 승! 삐끼삐끼. 안녕하세요. 오늘도 롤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롤 아이디 계정을 잃어버렸습니다. 저의 제이의 분신 아이디를 만들었는데요. 바로 바로 여기 있습니다. 닉네임이 굉장히 살벌하지만 그만큼 잘한다는 그런 무서운 포부를 담아낸 저의 닉네임이기 때문에 오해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레벨 일로 뭐 할 것이냐, 이번에 롤토체스가 신규 패치가 됐다고 해가지고 롤토체스를 한번 해볼 겁니다. 또 쓸어버려야죠. 몇 판을 좀 해봤는데요. 실버 이 이십이 점을 달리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롤토체스 전 영상에 롤 영상을 올렸다가 이제 여러분들의 좋은 훈수와 좋은 덕담, 좋은 댓글을 많이 봤는데 이번에 롤토체스는 또한 댓글 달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롤토체스는 진짜 잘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참고로 저는 롤토체스를 할 때 뭐 롤토지지 뭐 이런 거 사실 찾아보지 않습니다. 롤토체스는 사실 그 수학처럼 중간중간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떤 공식을 따라서 이긴다 이게 아닙니다. 단계별로 이기는 거거든요. 뭐 나만 여기 있어? 헉! 오, 이거 완전 느낌 좋은데 이거? 이거 완전 내 판이잖아. 완전 늦었? 요정과 요새. 연막 이 사람 지금 내 거 염탐했어. 이름 염탐으로 바꿔야 하실 듯. 어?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서는요, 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어? 나, 어, 벌꿀도 나오는데? 벌꿀을 갈까? 아, 고민되는데? 돈 봐, 버는 거 보고. 요정 갈지 벌꿀 갈지. 처음에 저한테 줬던 캐릭터에 어떠한 그게 있더라고요. 처음에 요정과 요새를 준다? 그러면은 약간 그쪽으로 가라. 약간 요런 신의 계시라고 해야 될까? 사버리는 거지. 오케이. 어? 아, 이거 벌꿀 가라는 거였구나. 아, 이게 몰라줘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야 돼, 이거는. 벌꿀 가라는 건지 몰랐어. 이게 벌꿀만 나오는 경우에 벌꿀을 가야 되거든요. 그치? 어, 어. 음, 마녀 싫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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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이게 괜찮을까요? 음, 이건 잘 안 나오더라고. 조합 아이템 두 개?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영웅 꾸러미. 난 영웅이 될 거야. 이런 거 절대 사면 안 돼요. 이거 하급변이. 이거 솔직히 망하는 거죠. 선붕대? 선붕대 갈까? 아, 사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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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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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로 가는 걸로. 아, 벌써 템 매겼네. 템 매긴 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게 초반에 지는 게 좋은 게 초반에 그 회전초밥에서 좋은 거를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아주 꿀팁이랍니다. 와, 유, 유, 계속 나오네 이거? 그냥 나도 먹어버릴까? 먹어버려. 요새 가버려. 눈으로 좀 키울 거니까 단단 눈으로 만들 거예요. 가고일 만들어버립니다. 아, 이 사람도 이거 불축하는구나. 오케이, 좋아요. 이기면 삐끼삐끼. 오케이. 어, 이겼네. 음. 이겼습니다. 오, 이렇게 딱 좋다, 딱 좋다. 지금까지 겹치는 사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마녀, 요새, 차원문, 마녀 뚫고 해보자, 편견, 마녀. 어? 마녀가 엄청 많은데? 이번 판? 내가 이겼는데 이거? 어? 어? 아, 초반에 이겨야 되는데 이게 아쉽게도 이게 이길지 몰랐는데. 음, 지팡이 먹으면 되게 좋겠다. 지팡이 내 거! 아주 순조롭습니다. 제가 지금 삼 등이거든요. 요술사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어, 베이가를 삼성을 만드는 게임입니다. 왜냐면 저에게 하급 챔피언 복제기가 있기 때문에 베이가를 삼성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so easy. Easy. 골렘 턴이 되었고요. 골렘은 이제 맨 우측에 있는 골렘 먼저. 아, 돌멩이? 돌멩이, 돌멩이 괴물 먼저 죽이는 거, 죽여야 되는 거 아시죠? 왜냐면은 얘네가 회복을 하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돌멩이를 먼저 죽여줘야 합니다. 오, 얘가 나와버렸군. 오케이. 오, 요새다. 아, 그러면은 요술사 버리자. 요새를, 사요새를 만들 수 있겠다. 아, 잭스 세다. 얘한테 벌써 이렇게. 어, 이거 안 돼. 가는 도중에 죽었. 어? 뭐야, 왜? 뭐야, 왜 죽었지? 비상하려 그래? 나 이거 싫어. 이거 별로 안 좋더라고. 이거 별로 안 좋아. 음... 나쁘지 않은데? 아까 제가 영웅 꾸러미를 갔잖아요. 이번에도 같은 꾸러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꾸러미 가볼게요. 이거 사고요. 레벨업을 좀 해서 쉔을 넣고, 이거 뭐야? 아, 꾸러미. 꾸러미 먹어주고요. 둘이 찢어 놓을게요. 초반에 레벨업이 좀 먼저인 것 같고요. 베이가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이렇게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줘! 이거 왜 이렇게 세? 얘 뭐야, 벌써, 벌써 사 단계 소리가 나온 거야? 뭐야. 올리고, 요, 만들어버리고, 이거 만들어버리고. 일단 사냥꾼을 사버릴게요. 요새가 지금 그거잖아요. 얘를 넣어버릴게요. 왜냐면 지금 어쨌든 활성화된 특성이 많으면 좋기 때문에 베이가 나왔다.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다음은 베이가야. 어, 졌네. 아, 일단, 일단 물방울. 일단 나는 물방울이 중요해. 다 다음이네. 안 돼! 그러면 나 뭐 먹지? 체력디? 아니야. 비싼 얘 먹어. 음전자 망토를 차라리 용의 발톱을 만들게요. 일단 얘 이거 주자. 그래, 너무 욕심냈다 지금. 딜러를 이렇게 한 다음에 오술사 일단 만들었으니까 개천사는 보류 할게요. 요즘 나와주세요. 지려나? 아니야. 쟤는 거의 꼴등이잖아. 어, 오케이. 용발톱 먹이니까 조금 세졌다. 나이스! 이렇게 하는 거라고요. 고민되네. 사냥꾼이 어쨌든 얘가 마지막이잖아. 얘 팔지 말고 요새 냅두고 사냥꾼 마도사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다. 그냥 다 섞어버려. 지금 나온 것 중에 한 개만 차지하면 되는 것들을 다 섞어버려. 어, 일단 이거 먹어. 뭐야? 안 돼! 어, 뭐야? 무슨, 뭐였어? <laughs> 나 뭐 먹은 거야? 일단 요새를 그러면 예. 아이고 세다 세다. 아이고 세다. 한 마리 더 못 죽인 거야? 딜러 뭐해? 아, 딜러 뭐 하는 거야? 어, 베이가가 안 나온다고. 직스도 안 나온다고. 달콤술사가 나왔네요. 난 벌꿀술사가 필요한데.
마법은 참 신비한 거야.
물방울 나왔다. 이거 먹이고 이렇게 먹여버려. 그러면 이게 진짜 좋거든요. 이 푸른 파수꾼이랑 하는 게 정말 좋거든요. 물방울 또 나왔네? 이제 물방울이 필요 없잖아. 이거를 재조합 돌려버려. 폭파단? 폭파단이 나왔다고. 아, 뭐야 얘 뭐야. 연막 뭐야. 이, 이분 뭐야. 이분 왜 이렇게 세? 아, 섬뜩. 이번 시즌은 섬뜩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섬뜩이 제가 섬뜩을 가가지고 점수를 많이 잃었어요. 어? 이거 나, 나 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돌려봐. 이거잖아. 나 꿀벌 가니까. 꿀벌 친구들 가볼게요. 베이가로 삼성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약에 안 되면 이 하급 챔피언을 코그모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냥꾼을 넣고요. 어? 직스가 아직 안 나왔네? 생각해보니까. 사냥꾼 일단 여기다 놔버려. 코그모가 왠지 삼성이 될 것 같은데?
음, 누가 제일 많이 죽을까? 일단 베이가가 많이 먹을 거야. 오케이, 베이가 잘하고 있어. 베이가 아주 잘해. 이런 식이면 아주 칭찬해. 누누 잘 버티고 있어. 누누 더 버텨줘. 버틸 수 있어, 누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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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오케이. 이게 바로 한 사람만 키우자. 베이가 나왔다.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한 번만 뭐야? 아, 그거 그거. 얘는 왜 이렇게 안 커? 오케이, 베이가 가자, 가보자고. 어, 베이가 오케이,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 아우. 어, 어. 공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이걸 먹을게, 이거. 이즈리얼을 먹을게요. 어, 뭐, 뭐네? 그러면 대검, 대검, 대검 먹을까? 오케이. 어, 강동진 존재. 아니, 대검 안 먹을 거라며. 왜 갑자기 대검 먹는 거야, 너는? 너한테 줘버려. 너 또 뚱뚱해져라.
계속 노는 시간.
아이고, 정리도 좀 해주는 센스. 아, 얘를 어떻게 피를 수 있는 거야? 아유, 이거 왜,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뛰어와. 천천히 와도 이기는데. 응, 이거 필요했던 건데. 사냥꾼 버리자. 아, 사냥꾼 버리긴 좀 그런데, 또? 아내야. 코고 만들어. 아, 아, 아. 너 그냥 너 나가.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코고 만들어. 너 나 이제 너 키운다. 너 이거 먹어, 일단. 아니, 직스가 진짜 하는 게 없네. 직스가 이 뭐야? 누가 혹시 직스 선풍인가요? 왜 안 나오죠? 보자. 자, 하영, 사냥꾼. 왜, 왜, 왜 누가 자동으로 직스를 샀나? 왜 직스가 안 나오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이 등 이겼어. 직스가 너무 쓸모없는데? 직스가 안 나와. 어? 오케이, 일단 이거 먹어봐. 아이! 운전자 마토 가. 오케이, 한 명 했고, 카르마. 얘 열로 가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유, 정말. 직스가 안 나와서 그래. 직스가, 에이, 정말 직스. 오, 오, 나왔네. <laughs> 고립, 고립시켜버리고. 바루스랑, 내가 만약에 얘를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될까? 아, 죄송해요. 하염을 가면은 내가 폭파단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냥 스킬을 돌려야 돼. 일단 말고. 저 애쉬는 뭐야? 뭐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왜 이 사람 안 때리고 이상한 사람 때렸어. 뭐로 뭐로 먹어? 이십오 원짜리. 어허. 어, 필요해 필요해. 너 먹어 이거. 다음에 얘랑 바꿔야겠다. 푸파단이, 너 푸파단 저기로 빼. 너 이제 푸파단. 너 이제 넣어줄게. 바루스 넣어줘야겠다. 어, 왜 이렇게 애들 잘하는 거야 갑자기? 어, 이제 막판이야? 육 점이에요. 미치겠네. 세상에 날 없게 해. 먹었다. 공속 먹고 바루스를 얘랑 바꿔. 아, 마도사 쓸데없는 애였구나. 나 얘 왜, 왜 했냐? 너, 너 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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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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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짜증나는 놈이야. 막판일 수도 있으니까. 안 돼! 일단은 한 판은 버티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얘도 이성이, 일성이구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한 번만 바꾸면 되겠다. 아유, 큰일 났다, 아유, 큰일 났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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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유, 아유. 아유! 아, 나 무슨 이상한, 이상한 주인공도, 주인도 없는, 없는 데서 죽었어. 아, 얘는 뭐야? 얘는 왜 이 점인데 왜 난 칠 점이야? 아, 진짜 어이없네. 에! 뭐 이십이 점이나 깎여. 새로 한 판을 더 해보겠습니다. 이대로 끝날 수 없어. 불안정한 보물상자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이거, 이걸로 투표할게요. 아, 프리즘 대단원도 좋긴 한데 불안정한으로 전 갈게요. 죄송하지만 이번 판은 불안정한 골무 골렘이 되겠습니다. 제가 사실 아까 전판은요, 제가 사실 벌골 그런 거 진짜 안 하거든요. 오! 나 하고 싶은 거 다 해, 항상. SUHYEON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마녀 가볼까, 마녀? 마녀 덱 지리네. 마녀 덱을 가볼게요, 이번 판은. 이 점, 이 점, 이 점, 육 점에 칠 점, 바로 십 점이 안 돼. 마녀 덱을 갈 건데. 어, 어! 나 섬뜩 갈까? 전판에 섬뜩 별로라고 했던 사람 어딨지? 근데 그건 바로 나야. 섬뜩 좋아. 섬뜩 가야지. 섬뜩 너무 좋은데. 아, 오케이. 괜찮아. 닝닝닝닝닝. 와우. 아니, 왜 섬뜩 안 나오냐고요. 애쉬 왜 안 나오는데? 아니, 돌려도 안 나와. 다 돌려버려. 이런 거 마법골 같은 거는 저같이 좀 꼼수를 쓰면 좋습니다. 얘, 얘 뭐야? 얘 섬뜩 가네. 얘 누구야? 얘, 이 사람 섬뜩 가네. 이 사람, 이 사람 꼴, 이 사람 꼴등이었는데 내가 괜히 꼴등이라고 했어. 왜 이 사람 왜 퐁퐁 튀어? 오케이. 나와. 오케이. 앨리스 해버렸고요. 마도사.
음, 근데 섬뜩이 왜 안 나오냐고. 불안정한 보물상자. 저기서 빨리 팔아 버려버려야겠어. 검 가자, 검. 어어어어. 릴릴릴릴릴릴릴라. 오케이.
미래는 빛나고 있어.
얘 버려. 니, 너 때문에 다 주, 지고 있어. 보물 골렘 죽여서, 보물 골렘 죽여서. 아, 뭐야 이 사람들. 아우, 그냥 몇 대만 때리지 그렇게 많이 때리냐. 그래, 이왕 하는 거 오, 오연, 오연패 하자. 오연패, 아, 오연패, 오연패, 오연패. 아, 이 사람 섬뜩 가자. 섬뜩 그만 가세요. 섬뜩만 가세요. 아, 섬뜩이 나왔다고요. 이, 이 증강이 섬뜩이었다고요. 애쉬가 안 나오는 이유가 있구나. 지금이라도 바꿔야 되나요? 오!
내가 왔다.
어? 오케이. 닐라 닐라 니 고릴라야. 아, 스텝 이거 주고 얘 두 개 주는 거야. 스태틱에 당서 스태틱 스태틱 내 첫승 내 첫승 내 첫승. 삐끼 삐끼. 이제 올라가면 된다. 어, 이거 좋긴 한데. 비에프 대감을 먹자. 비에프로 거인을 학살해버리자. 어때? 아주 좋지. 아, 이렇게 해버려. 게임하면서 소금빵, 먹방. 어, 져버렸네. 괜찮아. 오케이.
여기 내 영역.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어, 무거워요. 헉, 너무 맛있다. 어, 나 뭐 먹어야 되지? 나 이거 먹을까? 네, 이거 먹어야겠다. 해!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한, 한 번만 더. 음, 라인만 더.
내가 왔다.
한 번만 더. 안 나오네. 오케이. 이겼다, 이거. 오호! 오케이. 내가 알아서 해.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나쁘지 않은데? 어, 나왔다.
여기 내 영역.
음, 아, 근데 얘를 뺄걸. 아. 괜찮아. 이기면 돼. 릴라, 할. 릴라 바로 녹았어.
근데 뭐지? 흠. 흠. 신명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둘이 팀 먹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음흠. 아 이렇게. 어어 좋아. 좋아. 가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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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고. 릴라 삼성 가자 가자 가자. 소달래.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세다. 아닌 검쟁이 세다. 좋아. 아니야. 너, 너 가져. 너 화났다. 화나서 나 보러 왔다. 왜 자꾸 나 보러 와? 나도 보러 갈래 그러면. 너 누구야? 너 뭐 혼날래? 응, 완전 앞에다 해버렸네? 어, 이거 좋은 방법이다. 나도. 그렇다면 나도? 이렇게 해버리자. 아이고! 얘는, 얘는 저, 자, 자꾸 왜 나 보고 쳐다봐. 비싼 거 먹을래. 이거 주고, 쇼진 주고, 오케이. 나중에 주먹 나오면 줄게. 안 돼요. 임심이면 뭐예요? 니밖에. 나도 앞을 라인을 해버려야겠다. 응, 응, 알았어. 어? 아, 나는 왜 오성이 안 나오는 거야? 오케이.
내가 왔다. 내 영역이 너무 긴장하셨다.
오케이. 일단 만들어. 뒤로 나와. 나도 그걸랑. 이거 걸랑.
뭐야, 뭐야, 뭐야. 사람을 기절을 시키고 있어. 양심 없어. 이게 기절시켜도 이겼다. <laughs> 한번. 응, 나왔네. <laughs> 응! 힘들어? 그렇죠? 얘는 왜 나와? 아까 했는데. 사전사 만들어버릴까? 일단 사버려, 일단. 팔아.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넣어. 그래, 중간중간에 전사 넣어버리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밤끝, 밤끝, 밤끝 가자. 신드라가 생각보다 얘 지금 딜이 많거든요? 얘한테 이거 줄게요. 라바돈에 잘생긴 얘가 줄게요. 아, 얘는 근데 일 등인 것 같은데? 요술사네. 칠술사 같네. 좋겠다. 아이고, 나 막지막판이네. 돈 다 써야겠다. 헤이! 나 왜 아래 있어? 다 써. 저 기절. 어, 오케이. 좋아요. 신드라? 오케이, 뭐 나쁘지 않아. 너, 너 나와. 애쉬?
누구도 내 활을 피할 수 없지.
애쉬 별로. 아, 마도사.
짜잔! 니코가 다시 니코 속으로!
마도사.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를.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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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밤의 끝자락을 안 줬구나. 밤의 끝자락 누구한테 주지? 너 방금 먹을래? 얘한테 줄게. 닐라닐라 니로릴라한테 줘야 돼. 어? 닐라야. 내 널 그렇게 안 키웠는데. 닐라 방끝 줄게요. 아, 아. 헉! 나왔다. 큰일 났다, 이제.
누구도 내 활을 피할 수 없지.
아. 아. 아, 여기 먹었나? 여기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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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 곰탱이! 살인 곰탱이! 살인 곰탱이! 살인 곰탱이! 살인 곰탱이! 얘를 죽여줘! 얘 뭐야, 얘 뭐야, 얘 칼리, 칼리, 칼리 죽여봐! 칼리를 죽여봐! 오케이! 피위가 나겠지? 피우비? 형변을, 하나를 형변을 가야겠다. 마녀를 버리고 형변을 나서스나 이런 걸 가야겠다.
제발, 제발 죽여주세요. 나 브라이어 나왔잖아요. 나 브라이어 나왔잖아. 나 왜 근데 나미만 안 나와? 아까 나미 나왔었나? 얘 좀 죽여주세요. 아, 얘 좀 죽이라고요. 얘, 얘를 죽이라고. 죽이지 마. 아니, 얘 다 줬으면 그냥, 그냥 이렇게 놔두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 죽일 수 있어! 너 죽일 수 있어!
내 기쁨은 영원하다고.
이대로 가도 되겠구나. 마녀 전사 없으면 두 개 다 없어졌어. 네. 이 거리를 못 써. 아니다, 이기는 하자. 오케이! 잘했다, 이 사람. 오케이! 아, 근데 이 사람 왜 자꾸 나 따라다니는 거야, 이 볼트. 아, 이 사람 기분 나쁘네. 이 사람 뭐하는 사람이야? 아, 이 사람이 따라다녀 죽었어. 이 사람 자꾸 나 따라다녀. 이 사람, 이 사람. <laughs> 강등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실버 삼이고요. 이제부터 다시 롤토체스를 시작해보려고 해요. 라고 오프닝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네. 아, 무슨 한 번도 못 이기냐? 제가 원래 이러지 않거든요, 여러분. 오늘따라 약간 자꾸 그 뭐야 보는 사람이 많아요. 이렇게 비록 듣지만 원래 이렇게 지는 게 올라가라고 그 발판을 깔아준 거라고 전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아무튼 <laughs> 여러분들 강등, 예. 아, 무슨 결과가 강등할 거면서 좀 그렇긴 한데 감사합니다. 오늘은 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